여기군요. 드디어 관광이 풀립니다.
관광이 정확히 알려면 15일 날 가봐야 아는데 15일 무비자가 다시 부활을 하고, 근데 아직 한국이 안 풀었잖아.
그렇죠.
이제 한국도 곧 푼다는 얘기가 있어요. 공문만 이렇게 내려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곧 들어오실 텐데. 아, 오미크론
체감상 지금 피크 친 것 같아요, 코로나.
피크 쳤지. 점점 이제 줄겠지. 정점을 찍었으니까.
오늘도 병원 갔다 왔는데 병원이 2주간 정신이 없었대요. 코로나 환자가 너무 많아서.
한인 병원
예, 예. 근데 오늘은 확 줄었대요, 갑자기. 그럼 피크를 친 거잖아요?
피크 쳤는데 난 안 걸렸네.
<laughs>
나 한국도 제가 30만 나왔다.
여기도 30만 아닐까요?
여기 30만이요.
인구가 2배에다가.
그리고 여기는 또 검사도 제대로 안 하고 그러니까 100% 여기는 한국보다 더 많이 나왔을 거야.
그래도 이제 끝이 보입니다. 끝이.
관광을 푼다니까 오늘은 시내 중심에 있는 그 유명한 반미집이에요. 새벽부터 점심때까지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집도 되게 유명하고 맛있는 집입니다.
네.
근데 특이한 반미야. 되게 특이한 반미라고 소문난 데인데 예전 호이TV에서도 한번 찍었었어요. 이 집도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부대찌개라 했던.
그게 이제 부대찌개라기보다는 이제 반미에 들어가는 재료가 조그마한 솥에 쫙 깔려져서 나오는 거예요.
네.
빵에다가 싸먹기보다는 찍어 먹는 개념.
색다르긴 하겠네요.
이색 반미. 오늘은 이색 반미 먹으러 1군으로 가시죠. 으이씨. 오늘도 평화로운 품이형.
학교가 휴교를 안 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어디지? 여긴가?
여기다 반미짜오. 자고 보자.
<laughs>
Hai phần 반미차오 đặc biệt. Dạ đúng rồi. Hả? 한국? <laughs> 자리에 노상에 앉자. 원래 길거리 음식 안 먹는데 나.
걸어서 세계 속으로 갔네요. <laughs>
봐봐, 여기 도로, 바로 도로야.
아, 의자 너무 작다. <laughs>
네, 귀엽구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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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반절, 반절 걸쳐요.
야야야. 그만. 내 것만 나왔네?
형이 좋아하시는.
고수도 많이 들어있네. 아, 대식이.
<laughs>
일단 제 것만 나왔는데, 이렇게 반미 안에 들어가는 재료가 이렇게 조그마한 솥에 싹 깔리게 됩니다. 이거를 수저나 포크를 이용해서 한번, 수저가 너무 큰데?
잠깐만요.
<laughs>
티스푼.
일단 재료를 믹스를 해야겠지. 고수 좀 건져내고. 야, 맛이 익었다.
맛이 없을 수 없겠는데요? 아우, 막 계란이 지글지글. 마가린으로 튀겨진 계란이라니.
고수가 다 조사져 있어갖고 씨, 건져내기가 힘드네.
<laughs>
이런 반면 너도 처음이지?
처음 봤어요.
여기에 고추를 좀 넣을게요. 매콤하게. 그래서 미트볼도 있고, 베트남 햄, 베트남 치즈, 베트남 소세지, 베트남 고기, 그리고 파테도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잘 섞어서. 냄새 좋아.
<laughs>
그래서 반미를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와, 아삭아삭 아주 그냥.
좀 넣어서 먹어볼까? 그 코이티비에 나왔던 2년 전 영상인데 이모님들은 건강하시네. 다 밝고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시고 막 그런 거 보니까 코이티비 보시고 한국 분들도 많이 온 것 같더라고, 리뷰를 보니까.
<laughs> 여기가 근데 오전만 잠깐 하잖아요. 오시려면 큰맘 먹고 오셔야 된다는 거.
맛있다. 반미를 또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어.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
이렇게 보면 무절임이랑 오이, 보통 반미에 들어가는 이런 것도 따로 주십니다. 여기가 아침 6시부터 오후 1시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드실 거면은 아침 식사로 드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호텔 조식을 포기하셔 드실 수 있는. <laughs>
호텔 조식이 안 나오는 호텔이라면은 여기 오셔서 식사하는 것도 베트남 아침식이라 아침에 오셔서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오픈 샌드위치가 아니라 오픈 반미네요. 그대로 펼쳐놓은.
고추 씹었어. 매워.
옆에 지나가는 차들 손 닿을 수 있겠어요, 지금. 손이 닿을 것 같아요. <laughs>
맛있다. 자식아, 이거 먹어야지.
먹어야 되는데 카메라 놔둘 자리가 없네요.
이거 채가 같다.
<laughs> 형 드시고 나면 네, 먹겠습니다.
야. 나.
요런 그림, 요런 풍경.
문제가 하나 있어. 조금 느끼해.
아, 그래요? 마가린 너무 많이 넣으셨나?
그런 것 같아. 근데 중간에 한 번씩 무 절임을 먹어주면 또 느끼함이 확 사라져. 그럼 먹어.
먹어볼까요? 네. 어우, 고수. 어우, 고수.
고수 많이 먹어. 다시 고수 많이 먹어.
베트남 사람은 고수 정도는 안 먹어도 되죠?
요런 느낌.
확실히 현지인들 오는 데라 고수를 안 물어보시고 그냥 막. <laughs>
내가 얘기했어야 하는데. 아, 진짜 맛있다.
어우, 반미 아주 그냥 바삭바삭.
햄도 넣고. 느끼할 때 한 번씩 무절임. 여기도 시내 한복판이라 시내에서 숙박을 하시는 분들은 접근하기가 되게 용이합니다. 길거리에서 먹어야 된다는 게 조금 그렇긴 한데 맛이 있어요, 일단.
학생들도 먹는 느끼하단 말이 뭔지 알 것 같아요. 다소 느끼하네.
느끼한데 이 야채 한 번씩 먹어봐봐.
네.
그럼 또 느끼함이 싹 사라져. 이게 뭐라고 또 다 이렇게 먹고 있네, 맛있게.
<laughs> 반미를 요리 개념으로 이게 진짜 괜찮네요.
아유, 생각보다 맛있네. 좀만 먹을게, 빵.
네. 반미를 오랜만에 먹잖아요, 우리?
그렇지, 반미 촬영 오랜만이지.
진짜 오랜만에 먹네.
아, 맛있다. 생각보다 맛있다.
고수가 가끔 씹혀도 나 적응이 안 되네.
마지막 쌈. 괜찮지?
응. 너무 바쁘신데요?
끝나는 시간이 다가오는데도 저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맛집은 맛집인가 봐요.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오네요, 진짜. 맛있다.
괜찮네요, 진짜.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아침 식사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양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일단 내용물도 푸짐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침 식사로. 자리가 없나 봐.
네.
일단 계산하고 마무리 멘트를 치자.
<laughs>
진짜 바쁜 집이네.
찐모잉.
Quay lại 101.
야, 까만.
Rồi.
아, 까만.
<laughs> 메뉴가 많은데요? 되게?
일반 반미도 있고 뭐 별의별 게 다 있네.
네.
새우 바게트도 있고 종류가 여러 가지 팔아.
네.
하여튼 가격이 지금 9만 동 나왔잖아.
가격은 좀 있네요. 네.
4,500원, 2,250원.
싸진 않네요.
그러네.
<laughs>
싼 건 아니네. 근데 좀 이색적인 반미를 먹고 싶다면 저는 이 집 괜찮은 것 같아요. 맛도 있고, 여기 보면은 베트남 사람 진짜 많아요. 물론 길거리지만. 오늘도 이렇게 이색 반미 맛있게 잘 먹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